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많은 분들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한 가지 질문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바로 기쁨과 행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두 단어, 과연 어떻게 다를까요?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기쁨은 예수님에게서 오고 행복은 그저 일시적인 상황에서 온다. 참으로 영적으로 들리는 멋진 말입니다. 그래서 많은 크리스천들이 행복을 느끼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거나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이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이 은혜로운 말씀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얼마 전 한 저명한 기독교 작가가 쓴 행복이라는 책을 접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책에서 저자는 성경을 통해 기쁨과 행복이라는 단어가 사실상 동의어임을 명확하게 증명해냅니다. 우리가 크리스천으로서 내면의 기쁨은 가질 수 있지만 세상적인 행복은 누릴 수 없다고 선을 그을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행복의 감정이 하나님과 무관한 것이라는 오해를 심어주게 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진실은 행복과 기쁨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의 선물 꾸러미처럼 함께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내면의 깊은 기쁨과 더불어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행복 또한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에 대해 결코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제 오랜 친구 한 명은 성경에 대해 아주 깊이 아는 친구였는데 제가 선물한 이 책을 읽고는 자신의 인생이 바뀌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늘 경건하고 근엄한 표정으로 세상의 즐거움을 멀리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제 어린 시절 스코틀랜드의 작은 마을 교회에서도 비슷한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 부모님 세대가 어려웠던 시절을 묵묵히 견뎌내셨던 것처럼 얼굴에 웃음기 하나 없이 침울한 표정을 짓는 것이 더 깊은 신앙의 증표처럼 여겨지던 때가 있었죠. 그들의 마음속에는 깊은 기쁨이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 기쁨은 너무 깊이 묻혀 있어서 도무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장례식에 온 사람처럼 무거운 목소리로 기도하고 늘 슬픔에 잠긴 듯한 모습. 과연 그것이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에게서 온 모습일까요? 물론 우리는 품위를 지켜야 합니다.
때로는 기쁨과 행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일부 크리스천들이 도를 넘어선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모든 기쁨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진정으로 안다면 그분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것이고 그 기쁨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것이 지극히 당연한 원리입니다. 저는 과거에 한 유명한 가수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전 세계를 다닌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사회의 저명인사들과 부자들이 모이는 화려한 저녁 행사에 초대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제가 티비에서나 보던 유명한 얼굴들이 가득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합니다. 더 많은 돈이 있다면, 저런 멋진 집에 산다면, 저런 명예를 얻는다면 행복할 텐데, 하지만 그날 밤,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비참하고 공허해 보이는 사람들을 그곳에서 보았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소유할 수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두 가지를 동시에 섬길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돈이나 명예를 인생의 최우선 목표로 삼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서 밀어내고 스스로 행복을 걷어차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분만이 모든 행복의 원천이시기 때문입니다. 마치 황금 사다리의 꼭대기까지 힘겹게 올라가 마침내 정상에 있는 상자를 열었지만 그 안이 텅 비어 있음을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저는 전 세계를 여행하며 가장 가난한 나라에 있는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만날 기회가 많았습니다. 놀랍게도 저는 그곳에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가진 것은 거의 없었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이 넘쳐 흘렀습니다. 이는 비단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닐 겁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역시 천구백칠십 년대 초 아내와 함께 아무것도 없이 교회를 개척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물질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우리에게는 기쁨과 행복이 있었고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하는 건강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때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좋았던 시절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행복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성경은 지혜롭게 행하라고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다윗 왕에게 네 번이나 주어졌던 이 권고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는 무엇이 옳은 일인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것을 행하지 않고 다른 것을 선택한다면 우리는 다른 것들이 가져오는 결과를 얻게 될 뿐입니다. 우리 안에는 두 가지 본성이 있습니다. 어떤 본성에 먹이를 주느냐에 따라 그 본성이 살아남고 번성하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묻습니다. 성숙한 크리스천이 행복한 크리스천이라면 어떻게 하면 우리의 믿음을 의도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나요? 그 방법은 결코 로켓 과학처럼 복잡하거나 비밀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아주 분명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를 성숙하지 못하게 막는 것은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이것은 무지의 문제가 아니라 순종의 문제입니다. 제가 걱정하는 것은 제가 모르는 진리가 아닙니다. 제가 알면서도 순종하지 않는 진리들입니다. 어린 시절 불렀던 찬송가 가사처럼 예수님 안에서 행복해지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믿고 순종하는 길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것을 게을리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소홀히 할 때 제 영혼에는 불만과 단절감이 찾아오는 것을 저 스스로도 경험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아홉 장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오늘날 우리의 기독교 문화는 종종 다른 사람의 발을 씻기는 섬김보다는 누군가를 높이 들어 올리는데 더 익숙해 보입니다. 그러나 왜 섬김이 그토록 중요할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섬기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눈에 보이는 형체로 이 땅에 계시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바로 다른 이들을 섬김으로써 가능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다른 이들을 향한 우리의 섬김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행복한 크리스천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물론 그분은 우리의 마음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가장 확실하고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통로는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이 우리 삶 속에서 살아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하면서 저는 그 말씀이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라며 눈물 흘리는 성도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왜 이 일을 하는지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어려운 시간을 지나는 중에 기쁨과 행복을 찾는 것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저 자신도 지난 일 년 동안 병으로 인해 예전처럼 자유롭게 걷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익숙했던 무언가를 잃게 되었을 때 비로소 내가 여전히 가지고 있는 다른 모든 것들에 대해 얼마나 감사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잃어버린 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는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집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저는 이 기간 동안 아내를 그리고 자녀들을 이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듣지 못했던 방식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종종 삶의 압박은 우리 안에 있는 최고의 것을 짜냅니다. 많은 이들이 영성일기, 즉 저널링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저 역시 암투병을 하던 시절 처음으로 영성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지만 매일 하나님께 편지를 쓰듯 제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과 어려운 문제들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것은 제게 큰 생명력을 주었습니다. 그 기록들을 다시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영성일기는 우리가 삶에서 일어나는 일에 집중하고 스스로에게 정직해지도록 돕습니다. 시편의 다윗은 정직한 기도의 대가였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불평을 쏟아놓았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시지 않느냐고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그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을 알기 원하십니다. 당신이 그 문제에 대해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께 진실을 말하기를 주저할까요? 아마도 우리 문제를 인정하는 것이 부끄럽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문제를 인정하기 전까지는 도움을 받을 수 없습니다. 다윗은 동굴 속 절망적인 상황에서 정직하게 기도했고 그 기도는 마침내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끝맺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직한 기도의 힘입니다. 제 아들이 다섯 살이었을 때 이 년간 저희와 함께 사셨던 장인어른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날 밤 집에는 저와 아들뿐이었습니다. 구급차를 따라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저희가 도착했을 때 장인어른은 이미 예수님 곁으로 가셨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아들은 울고 힘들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평소 아끼던 고양이를 소파에서 밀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아들을 데리고 산책을 나가 물었습니다. 혹시 화가 났니? 아들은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했잖아요. 구급차를 따라가면서 할아버지를 데려가지 말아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들어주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싫고 다시는 얘기 안 할 거예요. 저는 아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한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용품 가게로 데려가 펀칭백과 권투 글러브를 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었죠. 아들아, 너무 화가 나서 어찌할 바를 모를 때는 이 펀칭백을 내가 지칠 때까지 치렴. 그리고 나서는 내가 화를 내도 괜찮을 만큼 크신 하나님의 품에 안기렴. 우리는 하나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이상적인 모습이 아니라 지금 나의 진짜 모습 그대로 말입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절망과 우울감에 시달리는 이유 중 하나는 한 번도 부모나 교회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쏟아놓는 모습을 보지 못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리는 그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진실된 모습을 원하십니다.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는 나눔과 섬김 속에 큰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가끔 주머니에 이십 달러짜리 지폐 한 장을 넣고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이 돈을 어떻게 할까요? 하루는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는데 복도 저편에서 청소하시는 분이 보였습니다. 주님께서 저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다가가 돈을 건네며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에게 왜 그 돈이 필요했는지 저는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 순간 엘리베이터로 향하는 제 발걸음은 날아갈 듯이 행복했습니다. 관대함은 우리 모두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늘 아내에게 말합니다. 저는 심술궂은 늙은이로 늙고 싶지 않다고. 저는 관대하고 은혜로운 사람으로 늙고 싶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 원하시는 방식이라고 믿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하는 데서 옵니다. 그렇다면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을 신비로운 일로 생각하지만 시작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자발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제가 하고 싶은 일은 이것이니 여기에 복을 내려주세요 라고 제안하는 것으로 시작해서는 안 됩니다. 빈 종이를 들고 이렇게 시작해야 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보여주십시오. 진심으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정직하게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찾지 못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장 내년에 할 일을 알려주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을 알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모여 내일이 되고 내일이 모여 다음 주가 됩니다. 그렇게 조금씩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저 역시 그렇게 제 소명을 발견했습니다. 아버지의 부탁으로 한 작은 교회에서 설교를 해달라는 요청에 예라고 대답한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그 한 번의 예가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다른 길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다른 누군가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나만의 길을 달리면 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감사의 습관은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제가 수없이 반복해서 말했지만 단 한 번도 반박된 적이 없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불평불만으로 가득 찬 감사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감사는 우리가 갖지 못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여러분의 간증, 즉 여러분의 이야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간증이란 시험을 겪은 후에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간증은 하나님과 함께한 여정에 대한 여러분만의 고유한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나는 어떠했는가, 나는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그리고 무엇이 그 변화를 만들었는가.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모든 사람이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복음의 모든 내용을 속속들이 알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것이 과거의 나였고 이것이 지금의 나이며 이것이 나를 이렇게 변화시켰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요함 속에서 주님과 만날 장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소음과 방해 속에 살아갑니다. 그냥 저절로 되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는 의도적으로 소음과 분주함에서 벗어날 장소를 찾아야 합니다. 침실에서 보내는 고요한 밤 시간이든 다윗이 피했던 동굴처럼 자신만의 특별한 장소이든 그곳에서 우리는 비로소 우리 삶에 함께하시는 주님의 임재를 느끼고 그분이 주시는 축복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삶의 여러 문제들로 인해 기쁨과 행복을 잃어버렸다고 느끼는 분이 계십니까? 다른 길을 찾아 헤매고 계십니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찾는 진정한 기쁨과 평안은 다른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모든 위기를 이겨내게 하고 모든 상황을 통과하게 할 힘을 주는 그 기쁨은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여러분 삶의 왕좌에 그분을 앉혀드리십시오. 혹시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다면 지금 저와 함께 이 기도를 드리시지 않겠습니까? 사랑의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제 힘으로는 제 죄를 해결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제 삶에 주님이 필요합니다. 부디 오셔서 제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를 안팎으로 깨끗하게 하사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주님을 제 마음에 영접할 때 영생의 선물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오늘 그 선물을 믿음으로 받기 원합니다. 주님을 섬기듯 다른 이들을 섬기는 삶을 살게 하시고 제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참된 기쁨과 행복을 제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제 기도를 들어주시고 제 삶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를 함께 드리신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음을 믿습니다. 우리 각자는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말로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평안과 기쁨